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청춘 남녀들의 인연을 이어주고 있으면서 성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남녀간의 만남 후에 상대방에게 100% 애프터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려 합니다. 무수히 미팅은 하는데 애프터를 못 받을 경우는 우리도 속상하고요. 본인은 더 속상하죠. 저희가 여기서 많은 미팅을 해주면서 애프터 잘 받는 여성들에게 사실 저희가 이제 많이 물어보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그리 애프터를 잘 받느냐고. 한 여성이 있었는데 외모가 그리 빼어나지는 않지만 애프터는 100%를 받아서 저희가 이제 물어보았어요. 그 여성이 얘기하기를 첫 미팅에 나가면은요, 남성들이 본인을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것이 눈에 보인대요. 왜냐하면 외모가 이쁘진 않으니까 <laughs> 그냥 첫 만남에서 이제 딱 아니다 싶은 거죠. 그래도 이 여성은 자세를 똑바로 앉아서 남성분이 의무적으로 물어보는 질문에도 눈을 마주하면서 대답을 상냥하게 하고요. 또 남성분의 질문에 반응을 바로바로 하고 일단 생글생글 웃는 모습으로 대하니까 한 30분쯤 지나면은 남성분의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올까요? <laughs> 자리를 고쳐 잡고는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하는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참 이제 웃음도 나오면서, 아, 이 여성 참 지혜롭고 마음도 이쁘고 참하구나. 일단은 내가 애프터를 받아야지 되지 않겠나요? 참하구나 싶더군요. 남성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안 들어도 끝까지 친절하게 하면은 여성들도 호감을 갖는 거죠. 대부분의 남녀분들은 첫 만남에 마음이 안 들면은 삐딱하게 앉아있다가 커피만 마시고 그 몇 마디 하고는 그냥 헤어지고 말더라고요. 그리고는 매니저들에게 이상한 사람 소개시켜 주었다고 클레임을 합니다. 세상 모든 것에는 자기 하기 나름이란 말이 있잖아요. 진짜 남녀간의 만남은 자기 몫이더라고요. 이런 좋은 풀에서 매니저들이 회원분들에게 좋으신 분들을 소개하지만 이분들 중에서 내 맘에 꼭 든 남성을 찾아서 내 인연으로 만드는 것은 다 본인들의 몫이랍니다. 행복한 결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딱 맞는 배우자감을 찾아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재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